먹지 마봐. 어우, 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뭐 먹고 싶어요?
저 먹고 싶은 거 다 사주시는 거예요?
어?
다 사주시는 거예요?
사주는 거지.
스테이크 먹고 싶어요.
스테이크. 이 형 키가 크니까 뭐 어떻게 찍어야 돼? 아무튼.
내가 들게.
좋다. 야, 좋다, 좋아.
이래야 각도가.
야, 좋다. 잘생긴 척 하네, 또. 알았어. 그럼 스테이크?
응, 스테이크.
일단 먹으러 가자.
<laughs> 스테이크 먹으러 갑니다.
아, 고고.
<laughs> 너 이거, 야, 이거 대신 출연료 대신 스테이크 먹는 거 아니야?
그렇지. 딱이지. 아, 역시 모델 출신이라. 야, 야, <laughs> 야, 멋있다. 멋있어.
그만해라.
멋있어.
스테이크집 왜 단무지가 있어? <laughs>
짜장면 먹으라, 짜장면. 자, 맛있게 먹자고. 근데 형이랑 나랑 추억이 뭐야? 푸른거탑에서.
너랑 나랑 추억 없는데? <laughs>
어? 구름이 썬데이 알지?
아,
형이랑 나랑 짜장면을 먹고 싶어 했던 그 이병들의 그래서 내가 형을 위해서 짜장면을 준비했어.
너 짜장면 먹을 거지?
뭔가 짜장면.
똑같은 거 시키면 좀 그렇지 않아?
짜장면. 탕수육 하나랑 짜장면 두 개.
네.
그래. 저기 여기 짜장면 두 개랑요. 탕수육 하나 주세요.
찹쌀 탕수육이야.
네. 여기서 자주 먹어요? <laughs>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짜장면. 아, 여기 맛집, 짜장면.
여기 짬뽕이 맛집.
<laughs> 와, 죽인다, 죽여.
아침 짬뽕집이잖아.
와. 고춧가루 뿌려야 돼?
고춧가루. 그럼.
고춧가루 뿌리네, 형.
봐봐.
너무 많이 뿌려. <laughs> 잠깐만, 형 봐봐. 와, 이거 뭐 이렇게 먹어요, 형. 와.
농담 아니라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.
진짜로?
비싼 거 먹으려고, 맛있고 비싼 거 먹으려고 일부러 아침도 안 먹고 나왔지.
야. 응.
짜장면 먹을 줄 알았으면은 먹었겠지.
열심히 산다.
<laughs>
형 출연하는 그 출연료는 이 짜장면이야, 알지? 응. 야, 근데 진짜로 형이랑 나랑 이거 그때 원테이크로 찍었던 거 기억나지, 이거?
아, 기억나지.
형이랑 나랑 1시간 동안 그 대사 연습해가지고 구름이 선데이. 와, 근데 잘 나왔어, 그때. 진짜로.
나도 그 CD 되게 좋아해.
형이랑 나랑 그때 그 버스에서 1시간 동안 연습해갖고. 야, 그게 원테이크로 갔다는 게 난 진짜 멋있었어. 어우.
왜?
짜장면 먹을지 몰랐어. <laughs> 그래도 탕수육 나온다니까.
아, 탕수육 시켰어, 그래서.
<laughs>
그래도 여기가 모란역 짜장면 맛집이라며.
짬뽕, 짬뽕.
짬뽕.
내가 짬뽕 시킨다니까 왜 또 무조건 짜장면 먹으래.
형 짜장면 안 좋아해?
좋아하지.
그래. 형이랑 나랑 이 짜장면 먹는 투샷을 언제 보겠어? 볼 수 있겠구나.
보고 싶어 하는 사람 있어?
어.
먹방이라 그래서 진짜 먹는 것만 하더만.
음. 음.
근데 그걸 사람들이 보더만.
음.
그게 되게 처음에 되게 신기했어. 스타, 스타.
스타면이야?
여기요. 여기 짬뽕 국물 같은 거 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?
네, 감사합니다. 잘 먹는다, 형, 진짜로. 근데 원래 형이 천천히 먹어?
나?
음.
나는 좀 천천히 먹는 편인 것 같아.
음.
좀 이 먹는 걸 좀 즐기는 걸 시간 이렇게 여유로 갖는 게 좋아해.
오. 옛날에 모델로 잘 나갔을 때.
그 왜 나와?
아, 찹쌀탕수육 나왔어. 와. 야, 비주얼 죽이네. 야. 와.
탕수육 맛집이야?
짬뽕 국물.
맛있지? 이름이 황지짬뽕이잖아. <laughs> 짬뽕 맛집이지 그럼.
정간에네 또 내가 정씨잖아. 잘 먹는다 그래도 형 탕수육.
탕수육 완전 좋아해.
어. 맛있네. 좀 더 먹어.
어?
나 못 먹겠어. 배불러. 탕수육을 왜 시켰어? 짜장면 먹지.
고기가 좋아. 난 고기가 좋아.
잘 먹는다, 형. 아니, 뭐 이렇게 복스럽게 먹네. 잘 먹는다는 얘기 많이 들었겠다.
빨리 먹진 않은데 맛있게 먹어.
어. 자, 드라마였으면 탕수육 어떻게 먹냐?
드라마에서 먹는 방법. 그래서 저도 탕수육이다.
어. 어.
평상시 내 모습을 계속 생각하면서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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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꼭꼭 씹어요. 맛있다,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 어우, 잘 먹네. 기럭지가 있어서 그런지 잘 먹는다, 이 형. 와.
너가 사준다길래 그런 거지. 화면이 후덕해 보여서 후덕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약간 살쪄 보이긴 해, 형이.
그지? 여기 화면이. 근데 실물은 안 그렇잖아.
아니, 실물도 살쪄 보여.
아, 그래?
어.
욕해도 <laughs>
아, 형이 먹을 때 콧구멍이 터진다. 이.
맛있다, 맛있다.
아.
아, 맛있다, 맛있다.
당근도 먹어.
당근 먹지. 당근도 뭔지 알지? 코평사 살짝 넓혀주면서 숨을 이렇게 쫙 음미.
자, 우리 신병. 마투이 어떻게 맛있게 먹었어요?
<coughs> 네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진욱이가 사주니까 뭐 두 배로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뭐야, 이게 끝이야?
안녕.
정진욱TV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해줘.
정진욱TV. 근데 어떻게?
구독, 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 <laughs>